화면 주세요. 엠에스지알.
싱그리 뭐 싱그리.
신조어입니다.
마시꾸리.
엠에스지라? 아니, 지알?
오늘 폭주하네.
자, 오늘 나래 씨 삐소리 많이 나네.
아, 덥다. 오.
시원하게.
시원하게.
엠에스지알 어때?
키!
키!
시원.
어? 어? 오, 왕자님 계신데 미숫가루.
정답입니다. 오. 와. 어, 몇 번?
아, 나 좋아.
어. 헤이. 헤이.
근데 이거 왜 나오는데?
호. Hey yo, hey yo.
잘해, 잘해.
어, 어. 뒤에.
멋있다.
무슨 노래야?
내가 알겠니?
와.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어떻게 알아? 성공.
이거 왜 나오는 건데요?
엠지가 들어가잖아요. 엠지.
아니 뭐가 됐든 전 좋아요.
야, 근데 요게 지금 뭔지 알죠? 신동엽 씨 이 노래.
어? 어 설마 모르세요?
저번 주에 언급하셨는데.
아, 오엠지.
<laughs> 어. 야,
뉴진스 것도 다 알고 르세라핌 것도 다 알더라고.
아, 그룹 이름은 다 외웠네요. 우리 신동엽 씨가 그룹 이름을 다 외웠습니다. 자, 자 여러분, 아 커스터드, 아 커스터드 매진됐습니다.
아.
솔드 아웃.
아니 말차 먹는다며. 하나 남으면 갖고 싶더라고.
말 말차였는데.
장훈 씨도 좀 원했던 게, 아, 큰일 났네.
아, 저는 무조건 커스터드인데.
아, 현기증 나.
자, 이렇게 되면은 커스터드는 이제 솔드 아웃.
반만 짜, 반만 먹고
다음 문제입니다. 요즘 핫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오케이, 핫한.
알아, 알아. 그러면.
오 분.
핫한 거 다 알지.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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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어?
진짜 홍대에서 정말 많이 써요.
홍대요?
길게, 길게.
나래 기쁨의 캐릭터.
실패. 두둥 두 기케 둔따 두둥 두 기케 둔따 두둥 두 기케. 몰라요?
어 뭐야, 나 처음 들어보는데?
와, 이걸 맞춰야 되는데.
기케?
화제의 드라마.
어?
아.
그렇지. 둔따 두둥 두 기케.
민규.
민규.
기적의 캐스팅?
기적의 캐스팅.
네, 맞아요.
아.
실패.
어, 나래.
나래.
기쁨의 캐롤.
실패.
아, 태연.
태연.
기상캐스터.
정답입니다. 아. 기케, 기케.
기상 캐스터 정답.
이거 홍대에서 기상 캐스터 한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아니 그냥 기상 캐스터예요. 예예예. 예.
그냥 한 거야 저 형이.
그냥 한 거예요.
그냥 한 거야.
그 있잖아 더 글로리.
커피로 예.
글로리.
하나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캐스터.
아.
어렵다.
자, 아 초코 그거 이제 곰돌이 두 마리 있습니다. 위에 곰돌이 두 마리. 자,
완전 귀여워.
어? 곰돌이는 왜 있지 여기 얘만?
어 있다니까.
아니 그럼 나 초코라도 가야겠다.
아, 그 토핑 다 먹어 둘 다? 다 먹.
자, 주세요.
네 개나 있어.
콘.
어 저거 corn and corn and sec?
콘앤색?
콘포색 색.
자, 영어를 한글로 한번 풀어보세요.
Corn slash sec.
슬러시.
콘색초.
콘색초요? 콘색초?
무슨 줄임말이니?
빈센조? 콘색조가 뭐니?
콘색초가 무슨 뜻이야?
야, 그거 좀
천천히 풀어보세요. 콘이 뭐예요? 콘.
옥수수.
옥수수.
그렇죠. 천천히 한번 풀어보세요.
옥수수 슬라이스. 옥슬세. 초 초 초 초. 어.
옥수수 슬라이스 초. 옥수수 슬라이스 초코?
옥수수 나왔고, 초 나왔고.
어?
옥슬세? 옥세컨.
아, 장우!
장호!
아, 장우!
장호!
초당 옥수수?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야, 한해가 다 얘기하고, 야, 장호 씨가 맞춰 냅니다.
아, 확실히 먹는 먹는 거 못 당하겠다.
초당 옥수수. 이거죠.
초당
야, 남아있네요, 남아있네요. 장호 씨 하나 골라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저렇게 얘기해?
자, 이렇게 해서 커스터드 솔드 아웃 바로 됩니다.
당이 쫙 올라.
아주 맛있게 구워진 어, 옆에 두 분 같이 오셨나 봐요. 두 분이 레스토랑 같이 오셨나 봐요.
네.
아.
예, 예.
맛있게 드세요.
기품 있어, 기품
저 사람 이상한 사람 같은데.
어, 썸앤썸 아니야? 어? 음. 큐. 네베누.
레베누.
네베누 네베누 네베누.
되는 게.
네베누.
아, 환승 환승연애.
맞아 맞아?
진짜야?
태연 태연 내일 봬요 누나.
같이 봐. 같이 봐 같이.
와. 딱 쳐다보면. 자, 한번 더 봅시다.
내일 봬요 누나.
한번 더 봅시다.
내일 봬요 누나.
맞아 맞아?
진짜야?
한해.
한해.
내일 뵐게요 누나.
구십 퍼센트 정답.
어 진짜?
아 그래 좀 바꿔야지. 매잖아 매.
민규.
민규.
내일 봬요 누나. 내일 봬요 누나.
민규.
내일 봬요 누나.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내일 봬요 누나 정답입니다. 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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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너 춤춰야 돼? 이렇게? 따라하면 돼요?
누나 누나의
정답. 자, 말차를 선택하고 음료도 드립니다.
이제 진짜 해야 돼.
너가 아 이게 뭐야?
이게 뭔?
이게 뭐야?
어 이거.
알잖아. 이거 봐. 예나, 예나.
너가 미안해 오빠 했잖아? 그럼 이딴 거 안 나왔어.
어 이거.
오십 퍼센트 정답.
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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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
태연.
이거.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그럼 그럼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구십구 퍼센트.
예나 이름을 말해야지. 너 이름을 말해.
예나!
예나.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그렇죠. 여기까지 정답.
그럼 이딴 거 안 나왔어.
응. 실패. 실패. 아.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정답.
그럼
그럼 빼세요. 실패. 태연, 태연 맞췄어요. 태연. 간다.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그렇죠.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너가 자기야 미안했잖아.
했어요. 오케이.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아이.
와중에 이거는 안 해?
Let's go, let's go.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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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 some beat up, beat up, pop, pop, bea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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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t it, beat it. 정답입니다. 자, 하나 골라주시고요. 다음 화면 만나봅니다. 여기 지금
아니 근데 조금 옛날 거.
오케이. 조금 옛날 걸로. 조금 옛날 걸로.
진짜.
오케이. 오픈. 짧아요.
어.
솔비.
아, 이거 이건
어?
야, 이거 알죠? 키 알아요. 키 알아요.
이거 왜 몰라?
이거 정말 유명한 거예요.
아 이거 약간 욕 같은 거지.
어.
아, 아니 뭐더라?
같은 거.
아니요.
피오.
코딱지 어디다 버려요?
피오, 피오 안 된다며.
아니, 아니.
노래 제목도 이게 있어요.
다른.
대충 그쪽이야. 대충 그쪽이야.
우리 모두가 이거죠.
우리 다.
어, 우리 모두가 이거야.
예나, 예나.
예나.
인연?
한번 들어볼게요. 정확히 발음. 시작.
인연.
정답입니다.
아 이렇게.
인연입니다.
어 어떻게 인연이 어떻게 인연이 인연이?
막 가는구만 이제. 솔비가 처음으로 당황해서 인.
진짜 인연이래. 어떻게 인연이 인연이요?
기다리는 거 아니야? 자, 잠깐 노래 기다려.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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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아, 노래가 이 파트에는 없네요.
아니 아니 기다리고 있어요. 나올려 기다리는 거 아니?
골라줘. 예나가 골라줘.
저는 그러면
추고 싶은 추고 싶은 노래.
예.
아무 노래나.
몇 번 음악?
굿모닝 틀어주세요.
오케이, 그럼.
아, 정답. 자, 남은 멤버는 다섯 명, 간식은 네 개입니다.
예.
보여주세요.
왔다. 그렇지, 왔다.
아, 이거 뭐더라?
야, 이거 좀 길, 길거 아니야 이거?
아,
아, 동현.
동현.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아니야, 그거 아니야.
실패.
안해.
실패.
안해.
안해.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
끝.
피오.
실패. 피오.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 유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
신토 유후까지 들어가요.
맞아, 맞아.
유후가 있어요.
유후까지야.
아, 좀 늦었어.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아.
강호동 씨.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 유후.
혈압 올라, 혈압 올라 이런
한번 한번 보여주시.
한번만 보여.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
와. 와.
일단 나래 말고는 퍼포먼스는 버렸어요.
어.
보여주세요. 예나 양입니다.
어. 어. 동현 모르겠는데요?
아니야, 나래. 나래.
동현.
정답 아닙니다.
동현. 동현.
잘 알아.
무슨 뜻이에요? 제가 자주 하는 말, 제가 자주 하는 말.
아니에요.
뭐라고요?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아니, 안 써 있어요. 안 써 있다고요. 지금 물음표로 돼 있다고요. 물음표. 여러분, 손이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눈.
안경.
눈.
안경.
안경.
그렇죠. 안경 속에 눈 쪽에 저기에 뭐가 흐르죠? 예나 힌트 있습니까?
있습니다.
예.
시작.
아, 뭐라는겨? 어? 뭐라는겨?
아,
여섯
뭐라는겨?
신!
신.
눈물이 나는겨. 눈물이 나는겨.
발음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시작. 발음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시작.
어, 눈물이 나는겨. 눈물이 나는겨.
왜 눈물이 나는겨?
나는겨. 너네 이응이야?
맨 앞에.
눈. 신.
너네 이응이야?
맨 앞에.
눈.
신.
신.
아니 지금 이쪽에서 살짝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거를 살짝 들었어. 눈물이 나는겨.
맨 앞자가
야, 이응, 이응.
어, 이응. 정답입니다. 눈물이 나는겨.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얘기하는데.
야, 사담을.
사담을 주워 먹었습니다.
사담을 주워 먹네.
주워 먹기 세계 챔피언.
여기에다가
아, 좋습니다. 오늘 어, 신동 씨 축하드리고요.
그러니까 바로 옆에 있었잖아요.
이거에 너무 집중해가지고.
아, 나가야겠다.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
이제부터는 쭉쭉 결승전이에요.
예예예.
전 국민이 다 아는 유행어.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보여 주세요.
동현!
나래!
아, 빨랐어요. 동현 시작.
아, 잠깐만요.
시작. 시작.
어, 잘생겼지?
시.
잘생겼지? 아, 뭐지? 아, 뭐지? 아니다. 웅성웅성.
나래!
자, 나래 여러분. 동현 씨, 나래 하는 걸 잘 듣고 주워 먹으래요.
네.
자, 갑니다. 나래 시작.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기는.
어, 이거다. 맞아.
실패. 어? 더 가야 돼요. 뒤 풀 버전. 풀 버전.
얼굴도 못생긴 것들을 잘난 척하기는.
나래.
나래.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기는.
더 실패. 더 구겨줘야 돼요. 더 구겨도. 시작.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기는.
그렇지. 그렇지.
나 정도 얼굴은 돼야지.
실패.
아이 진짜.
시작.
아, 여보.
실패. 더 구겨줘야 된다니까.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기는.
야, 엄청 크다 이거.
진짜 못생겼다.
너도, 너도 진짜.
야, 괴물, 괴물이다, 괴물.
내 못했어.
오돌뼈 이만한 게.
오돌뼈라니요.
오돌뼈 이만한 게 네 개 아니.
자, 최군 흔들리지 마요. 아니, 한두 번이야? 왜 흔들려? 자, 두 번째 밑에가 헷갈리잖아요.
이건 도전하기도 힘들다.
얼굴이 한 번 더 반복됩니다. 뒤에.
얼굴이?
그럼 스타트 내가 끊어줄게요. 적어도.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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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시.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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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왔다. 옥동자. 어, 왔다, 왔다. 어, 나, 어, 어, 왔어, 왔어. 어, 왔다, 왔다. 시작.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너무 구긴 거 아니야? 너무 구겼잖아.
현타, 현타.
실패. 했어. 김동현.
아, 중간에 현타가 왔어. 중간에 현타가 왔어.
적어도.
나 못하겠어.
한해 적어도 적어도. 한해 적어도 적어도. 자, 신호.
오돌뼈.
신호 걸어야 들어갑니다.
너 더 해야 돼, 더 해야 된다.
준비. 오돌뼈 나옵니다, 여러분. 오돌뼈 나와요. 준비.
내려놨어.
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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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려놨어.
큐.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기는.
어우.
적어도 나 정도는 돼야지.
얼굴이 들어가야지. 동현. 동현. 자, 시동 걸어요. 아니, 뒤 돌아봤다가 딱 동현 씨 하면 돌아봐요. 시. 자, 어, 동현아.
형, 형 그냥 해도 괜찮아, 형.
나래, 나래, 나래.
나래.
가자, 가자.
어, 어,
시작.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기는 적어도 내 얼굴 정도는 돼야지.
뭘 잡아- 어, 뭘 정답, 정답, 정답.
저라,
어. 예, 예.
포커페이스가 나온다고.
정답입니다. 어, 이제 얼굴 좀 풀어. 야, 오늘 땀이 다 나네. 아.
어떡해.
그리고 나래 씨 그거 할 때 많이 찍었어요.
맞추지도 이런 것만 많아.
개인적으로 보내드릴게요. 음료, 음료, 음료. 괜찮아요? 아유.